저는 지난 2009년 전업화가의 길을 걷기로 하고 33년간 모아왔던 그래픽디자인 관련 서적들을 다 팔아치우고 디자인계의 소식에 대해 궁금해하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13년간에 걸친 선택과 집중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작년 8월부터 10월 사이에 성남시에 있는 갤러리 BI라는 장소에서 제1회 국제포스터 비엔날레가 열렸다는 사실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어제 인터넷 검색으로 바르샤바 포스터 비엔날레 관련 스크립트를 써나가다가 발견했는데 남서울대학교 시각정보디자인학과 선병일 교수가 회장이 되어 주최한 행사였습니다. 보시는 작품들이 수상작들입니다. 56개국 711명의 아티스트가 참가했으며 총 1842점이 출품되었다고 합니다. 처음 열린 행사임에도 국제적으로 큰 관심이 쏠린 것입니다. 심사 과정을 통해 총 531점의 포스터가 선정되어 전시되었다고 합니다. 직접 가서 보지는 못했기에 구체적인 언급을 할 수는 없겠습니다. 제 입장에서 보면 포스터 약소국가에서 개인이 중심이 되어 추진했던 포스터 비엔날레였고 국가적인 행사는 아니었습니다. 포스터 비엔날레는 이미 세계적으로 폴란드 바르샤바 국제 포스터 비엔날레와 일본의 도야마 포스터 트리엔날레가 양대 산맥입니다. 체코의 브르노 비엔날레도 유명하기는 하지만 포스터 비엔날레라는 타이틀을 사용하지 않고 그래픽 디자인 비엔날레라고 합니다. 저도 지난 30대에 일본의 도야마 포스터 트리엔날레 작품을 출품한 경험이 있습니다. 선병일 교수의 도전이 회를 거듭할 때마다 승승장구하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나 지난 11월 카타르 월드컵 축구대회에서 주최국 카타르가 32강전에서 3패해 탈락함으로써 국제적인 망신을 자초했듯이 주최국의 실력이 어느 정도에 미치지 못하면 국제적인 잔치의 의미가 퇴색할 수밖에 없습니다. 1988년 서울올림픽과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 대한민국은 각각 4위의 성적을 거두어 지구촌의 스포츠 강대국으로 도약했고 엘리트 체육에 머물렀던 스포츠 후진국에서 전 국민이 스포츠를 생활화하는 선진 사회체육 국가로 거듭났던 것입니다.
엑스포라는 전시의 타이틀은 누구라도 사용할 수 있지만 국제박람회 기구가 주최하는 만국박람회만이 진정한 엑스포입니다. 현재 지구상에는 폴란드와 일본만이 포스터 비엔날레, 포스터 트리엔날레라는 타이틀을 사용할 자격을 갖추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1966년 출범한 대한민국 상공미술전람회는 해를 거듭하면서 1977년 제12회부터는 산업디자인전으로 그 타이틀이 바뀌었습니다. 추천 작가와 초대 작가도 추천 디자이너와 초대 디자이너로 네이밍이 바뀌었습니다. 추천 작가가 된 이후에는 20년간에 걸친 저의 non-commissioned 포스터 실험은 종종 수렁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재학 시절부터 폴란드 포스터의 매력에 푹 빠졌던 저는 무언가 conceptual한 것을 추구했고 매년 다른 아이디어로 접근했지만 그 결과들은 <clears throat> 만족스럽지 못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왼쪽 포스터 작품은 조지 루카스 감독의 스타워즈, 오른쪽 감독은 히치콕 감독의 영화 현기증의 포스터입니다. 완성도가 떨어지고 어둡고 우울한 색조의 작품들도 들어있었습니다. 보시는 작품들은 제가 상공미전에 출품했던 것들 중 폴란드 포스터 미술사조를 추종했다가 실패한 졸작들만을 모은 것입니다. 선후배들로부터 황부용의 출품작들은 기복이 심하다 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습니다. 저는 1994년 24년째 출품을 끝으로 대한민국 산업디자인 전람회 출품을 마감해버렸습니다. 이유는 매년 신선한 작품을 출품해야 한다는 압박으로부터 완전한 해방이었습니다. 황골 탈퇴를 위한 새로운 도전을 결심하고 산업디자인전 출품을 중단했던 것입니다. 1979년 중앙일보사가 발행했던 계간미술 12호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10명의 그래픽 디자이너들이 선정되어 수록되었습니다. 당시 계간미술 편집부에서는 미술 전문지로서는 최초로 대한민국 그래픽 디자인계의 현황 특집을 기획해 쓰고 전국에 흩어져 있는 도안과 및 상업미술과 혹은 시각디자인과 대학 교수 50명에게 전화로 여론조사를 실시해 득표수 순위로 10명을 선정했던 것입니다.
저도 당당하게 최연소 작가로 선정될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당시 28세로 명지실업전문대학 전민강사 시절이었습니다. 대한민국 디자인 이론의 태도로 추앙받는 국민대학교 정시화 교수가 기사본문을 집필했습니다. 그 잡지에 실린 작품이 바로 왼쪽에 있는 포스터였습니다. 이 포스터는 원래 1979년 KSVD의 회원전이 열렸던 한국디자인 포장센터 전시장에 걸렸던 작품이었고 자유테마전이었습니다. 저는 이 포스터 발표로 다시 한번 많은 선후배 그래픽 디자이너들의 이목을 사로잡았고 그들 사이에서 한동안 칼로 별을 찌르다니가 화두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 작품에 미련이 많아서 18년의 시간이 흐른 후에 다시 한번 그렸습니다. 1997년 비다학 회원전에 출품했던 작품입니다. 1979년에 칼을 그린 이후 18년 만에 다시 칼을 그린 포스터를 발표했던 것입니다. 오른쪽 포스터에는 보시다시피 Reformation, 즉 개혁이라는 타이틀을 삽입했습니다.